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8월 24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의 따스함을 간직하며 그 간직한 힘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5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보내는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로 보내어서 그곳에서 벌어지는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을 바른 교훈의 말씀을 가지고 막도록 했습니다. 만약 잘못된 가르침이 에베소 교회 안에 성행하게 된다면 바른 교훈의 말씀이 가리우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슬퍼하실 것입니다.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이 옳다고 말하며 성도들을 선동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서 주님께 큰 죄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 잘못된 가르침을 배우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신앙을 배우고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을 잘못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가르침은 분명히 바른 교훈으로의 가르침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가르침이 바른 교훈의 가르침일까요? 5절의 말씀에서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른 교훈은 그 가르침의 결과가 아름답게 나타납니다. 어떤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 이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교훈과 바른 교훈의 차이인 것이죠. 바른 가르침은 바른 지식과 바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이단들은 어떠합니까? 가장 근본적으로 성경을 왜곡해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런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여도 속은 결코 아닙니다. 오로지 고집, 분열, 다툼을 일으킵니다. 신천지라는 이단이 대표적이죠. 추수꾼이라는 사람을 교회로 보내어 그 속에 분열을 일으킵니다. 편을 가르는 것이죠. 사역자에 대한, 성도에 대한 거짓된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 소문을 믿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면 그것을 공론화시켜 그 사역자 성도를 소위 말해서 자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잘 아는 신학생이 있다, 목사가 있다, 어떤 집사가 있다 이러면서 슬쩍 신천지 사역자를 끌어들입니다. 이렇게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들에게는 고집과 분열과 다툼뿐입니다. 이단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분명히 악한 행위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합시다. 바른 교훈으로 얻어진 믿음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동반합니다. 즉, 은혜와 화평과 평강과 화합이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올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도 잘못하기도 하고 거짓말을 하기도 하며 죄를 짓기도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믿음을 가진 자는 그것을 고백하고 주님께 나아가서 회개합니다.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그 잘못을 가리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믿음인 것이죠. 이는 코람데오라는 라틴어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또 그 믿음으로 흘러나오는 선한 양심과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담대히 이겨내는 믿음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살아가라고 이 복음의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자녀들이 세상에서 지는 것을 즐거워하시지 않습니다. 거짓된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바른 교훈이라는 공기통을 메고 자유롭게 그 바다를 누비기 원하십니다. 강한 파도가 우리를 위태롭게 할지 몰라도 바른 교훈이라는 공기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바른 교훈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기에 지체하지 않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말씀대로 복음의 목적을 잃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우리는 연약하여서 이 땅에서 많이 넘어집니다. 복음의 목적을 간과할 때가 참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약한 것인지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약하거든 믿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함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며 세상에서 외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관계 맺는 모든 곳에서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에서 나타나는 선한 행실, 선한 양심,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아름다운 향기가 능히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